안녕하세요, 유튜브 루오피스입니다. 오늘은 골드스킨에서 새롭게 추가되는 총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보기와 같이 카구팔입니다. 많은 분들이 카구팔 골드스킨을 기대하셨을 텐데요. 보기와 같이 전형적인 골드스킨과 같고요. 크게 다른 스킨들과는 다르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카구팔 골드스킨입니다. 골드스킨의 그 나무는 장미목입니다. 장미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약간 어두운 갈색빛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골드 부분이 약간 밋밋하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완벽한 소스를 입히지 않아서 골드 부분이 밋밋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출시될 땐 골드 부분이 훨씬 더 골드와 같은 그 금색과 같은 색상을 띠며 다양한 효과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스카 스킨입니다. 스카 스킨도 이번에 추가되었는데요. 많은 부분에 골드 스킨이 입혀질 예정입니다. 장미목 텍스처는 얼마 많이 차지하진 않고요. 골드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차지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스카 스킨은 왠지 조금 더 멋있는 골드 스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우지 골드 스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지도 손잡이 부분에만 장미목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골드로 될 예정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기대가 되는 골드 스킨입니다. 개인적으로 골드 스킨을 살까 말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게 나온다면은 꼭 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추가 정보 유튜브 루오피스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